어, 오늘은 그 뭐 전자책 부분에서 그 요즘은 그러니까 그런 또 사이트에서 이제 그것을 판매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그 사이트가 많이 있죠. 뭐 그래서 대표적인 뭐 금홍 것 같습니다만, 금홍 나름대로 괜찮고, 여러분이 뭐 출판사를 안 하더라도 간단하게 뭐 책을 만들어서, 책이라는 게 책이라서 표지하고 뭐 안에 있는 내용이겠죠. 피디에프 파일을 만들어서 그것을 뭐 금홍 같은 데다가 전문가로 등록해서 뭐 입력을 하게 되면, 등록을 하게 되면 뭐 그러면서 이렇게 팔고 그 수수료를 뭐 떼고 나서 이렇게 나머지를 주는 건데 상당히 편리하죠. 뭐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했던 그동안에 뭐 자기 분야에서 자기만 경험, 그 일반인들이 알고 싶어 하는 부분이라든지 관심 있는 부분에 내용이 있다면 이거에 대해서 한번 나름대로 정리를 해서 책, 책장화 시켜서 금홍에다가 그 전문가로서 등록해서 한번 시도해 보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아, 그래서 뭐 이것을 자기 나눌 수 있는 것이고, 뭐 나중에 더 발전돼서 이것을 뭐 전문 그 출판사 등록을 할 필요가 없는 것이 다만 표지하고 내면 그 안에 내용만 해주면 뭐 나머지는 뭐 금홍에서 알아서 이렇게 해주는 것이니까 큰 어려움이 없, 없어서 굉장히 이점이죠. 다만 수수료가 뭐 한 이십 퍼센트라서 뭐 그거에 대해 비싸다고 말하는 사람도 있지만, 사실은 여러 가지 뭐 직접 하게 되면 이렇게 표지도 만들어야 되고 뭐 내용을 여러 가지 좀 해야 되는데 사실은 굉장히 어려움이 있으니까 그런 걸 감안했을 때는 저는 생각에는 그렇게 수수료가 그렇게 높다고만 볼 수는 없지 않느냐 생각은 듭니다. 물론 뭐 보는 시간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요. 그래서 일차적으로는 그런 데서 자기 나름대로 노하우, 특히 일반적인 사람들이 관심이 있는 부분, 뭐 요즘은 특히 뭐 그 뭐 주식 투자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, 그, 어, 온라인 어떤 비즈니스 하는 방법, 수익을 내는 방법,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많이 있다고 생각합니다만은, 예를 들어서 하다못해 무슨 프로그램을 어떻게 활용하는 방법이라든지, 뭐 그 뭐 포토샵을 어떻게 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한다든지, 아니면 오십, 육십 대를 상대로 해서 어떠어떠한 그 뭐 유튜브를 활동하기 위해서 어떤 장비가 필요하고 어떠어떠한 뭐 프로그램에서 어떻게 하면 된다, 뭐 이런 것도 상당히 큰 마케팅을 할 만한 그런 분야고 토픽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시장에 한번 지금이라도 뛰어 들어가서 한번 스스로를 한번 테스트해 본다는 것은 의미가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요. 앞으로도 뭐 지금은 주로 이제 이 시장, 이 시장이 주로 이제 실용적인 돈을 버는 거에서 한정되어 있긴 합니다만 앞으로 좀 더 확대가 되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. 그래서 일단은 그 돈이 되는 일반인들이 관심이 있는 분야에 대한 토픽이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고, 토픽이 있다면 한번 그에 대해서 한번 접근해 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뭐 전원 생활을 누구나 꿈꾸고 있는데 전원 생활 한번 가 있는데 실제로 어떤 문제가 있는데, 뭐 농막을 지었는데 농막에 따라서 여러 가지 뭐 그 어떤 뭐 신고 절차부터 시작해서 뭐 그에 따라서 전기 뭐 그다음에 수도가 가능한지 뭐 아니면 지하수를 해야 되는지, 아니면 뭐 그 했을 때 뭐 정화조는 어떻게 설치를 해야 되는지, 뭐 그에 따라서 방법이 뭐 어떤 그 서식에 따라서 어떻게 신고해야 되고 절차는 어떻게 되며 그 시간은 얼마 걸리는지, 뭐 안, 그쪽이 안 된다고 해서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, 뭐 여러 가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나름대로 정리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그래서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, 그런 지식과 경험이 있는 사람이 한번 이렇게 일반 초보, 그런 꿈꾸는 사람한테 해준다면 그 가격이 아주 뭐 그렇게 비싸지 않다면은 적절하다, 적절하게 그, 그 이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물론 뭐 유튜브에서도 그런 게 있겠지만 유튜브는 동영상이 되게 조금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뭐 유튜브하고 뭐 전자책같이 섞어서 이렇게 한다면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이 됩니다. 그 나름대로 유튜브 플러스 전자책은 의미 있는 그런 수익 모델이 아닐까 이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전자책을 만드는 그 부분, 그러니까 출판사까지 안 하더라도 뭐 그런 사이트를 통해서 비교적 자기가 내용과 그 표지 정도만 만들어서 그것을 이렇게 판매를 해서 수익을 하는 것은 적극적으로 고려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해봅니다.